검사와는 더욱 서먹서먹한 사이였지만 신경질적이고 공상적인 그의 부인한테는 곧잘 놀러갔는데 물론 그것은 깍듯이 예의를 갖춘 방문이었다. 그러면서도 그는 자기가 무엇 때문에 검사 부인을 방문하는 것인지조차 모르고 있었다. 그래도 검사 부인은 언제나 상냥하게 미자를 맞아들이곤 했다. 검사 부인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모르나 극히 최근까지 그에게 흥미를 느끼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심 판사와는 아직 가까이 사귈 만한 기회가 없었으나 두어 번 이야기를 주고받은 일은 있었는데 두 번 다 여성에 관한 것이 화제에 올랐었다. 니콜라이 파르페노비치, 내가 보기에 당신은 아주 노련한 예심 판사인 것 같군요. 하고 미자는 아주 유쾌한 듯이 웃으며 말했다. 그렇지만 이번엔 내가 당신을 도와드리기로 하지요. 아, 여러분, 나는 정말 새 생명을 얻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 그러니 내가 이렇게 툭 터놓고 허물없이 얘기한다고 해서 나무라지 마십시오. 뿐만 아니라 솔직히 말씀드려서 나는 약간 취해 있으니까요. 니콜라이 파르페노비치, 분명 나는 내 친척 되는 묘쇼프의 집에서 당신을 만나 뵐 수 있는 영광과 기쁨을 가졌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아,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난 결코 여러분들과 동등한 위치에 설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나도 물론 당신네들 앞에 내가 지금 어떤 인간으로 앉아 있는지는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야 물론 내게는 지금 무서운 혐의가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리가 그렇게 증언했다면 내게는 오 무서운 혐의가 걸려 있겠지요. 무서운 일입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이에요. 나도 그런 것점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사건에 대해서는 나 자신 얼마든지 해명할 수 있는 일이니까 우리는 곧 해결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 말을 잘 들어주십시오. 나 자신이 전혀 죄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는 이상 이 문제는 당장에 해결될 게 아니냔 말이에요. 그렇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미자는 마치 상대방이 자기의 절친한 친구이기라도 한 것처럼 성급하게 자기의 진정을 틀어놓기 시작했다. 그러시다면 우선 그렇게 기록해 두겠습니다. 당신은 자신에게 걸려있는 혐의를 완강히 부인한다고. 니콜라이 파르페노비치는 상대방의 가슴을 찌르는 것 같은 의조로 이렇게 말하고는 서기를 돌아보고 낮은 목소리로 기록할 사항을 지시하였다. 기록해 두겠다고요. 당신네들은 그런 것까지도 기록해 두고 싶단 말입니까? 할 수 없군요. 어서 기록해 두시지요. 반대하지 않겠습니다. 전적으로 동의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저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렇게 기록해 주세요. 그는 폭행을 가했다는 점에서는 유죄, 가엾은 노인에게 중상을 입혔다는 점에서는 유죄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는 마음속으로 나에게 죄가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이건 기록해 둘 필요가 없겠지요. 하고 그는 별안간 서기 쪽으로 돌아보았다. 여러분, 이건 나의 사생활에 관한 거니까 여러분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말하자면 내 마음 깊은 곳의 문제지요. 그렇지만 나는 아버지의 살해 사건에 관해서는 아무런 죄도 없습니다. 그건 너무나도 터무니없는 일입니다. 정말로 터무니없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곧 증거를 들어 해명해 드리지요. 그러면 당신네들은 아마도 웃어버리고 말 겁니다. 나에게 그런 혐의를 건 당신네들 자신이 아마도 우스워질 겁니다. 진정하십시오, 드미트리 표도로비치. 예심 판사는 자신의 침착한 태도로 절정에 달한 미자의 흥분을 억제하기라도 하려는 듯이 애쓰며 이렇게 주의를 주었다.
신문을 계속하기에 앞서 나는 만약 당신이 동의해 주신다면 다음과 같은 사실을 증인할 것인지 어떤지 물어보고자 합니다. 다름이 아니라 당신은 고인이 된 표도르 파블로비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던데요. 그래서 줄곧 그와 다투어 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다른 건 다 그만두고라도 바로 15분 전에 이 자리에서 그를 죽이고 싶었다는 말을 한 것으로 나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죽이지는 않았지만 죽이려 했던 것만은 사실이다 라고 커다란 소리로 말했지요. 내가 그런 말을 했습니까? 아, 여러분 아마 그랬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불행하게도 나는 아버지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몇 번이나 그런 생각을 했었지요. 불행한 일입니다. 참으로 불행한 일이에요. 그렇게 생각했었단 말이지요. 그럼 도대체 무슨 이유로 당신은 아버지에 대해 그런 증오를 품게 되었는지 그걸 설명해 줄 수 없습니까? 설명할 게 뭐 있습니까, 여러분? 미자는 눈을 내리깔고 퉁명스런 얼굴로 어깨를 약간 쳐들어 보였다. 나는 나 자신의 감정을 조금도 숨겨본 일이 없으니까 거기에 대해선 읍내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지요. 술집에 드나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가 다 알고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도 조시마 장로의 암자에서 나는 분명히 입 밖에 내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아버지를 죽도록 두들겨 패주고 나서 며칠 후에 다시 와서 꼭 죽여버리고 말 작정이라고 사람들 앞에서 큰 소리로 맹세했습니다. 오, 그런 증인이라면 얼마든지 있습니다. 거의 한 달 동안이나 줄곧 그런 소리를 외치고 다녔으니까 모두가 다 증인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사실은 엄연히 있는 것이니까 사실을 숨길 수는 없겠지요. 사실 그 자체가 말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나 감정이란 것은 말입니다, 여러분. 감정이란 전혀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고 미자는 얼굴을 찌푸렸다. 여러분에게 나의 감정에 관해서까지 신문할 권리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설사 당신네들이 직책상 그런 권리를 갖고 있다 손치더라도 이건 어디까지나 나 자신의 문제입니다. 나의 사사로운 일이며 나의 내적인 문제란 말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나 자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거에도 나는 내 감정을 숨긴 일이 없으니만큼 예를 들면 술집에서도 아무에게나 닥치는 대로 틀어놓곤 했으니까요. 지금도 구태여 그것을 비밀로 해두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 있어서 나에게 지극히 불리한 증거가 꽤 많이 드러나 있다는 사실은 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아버지를 죽여버리겠다고 아무에게나 지껄이고 다녔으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피살되었습니다. 그러니 내게 혐의가 돌아오는 것도 당연한 일이겠지요. 하하하, 나는 결코 당신네들을 탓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건 지극히 당연한 일이에요. 나 자신도 아연실색했을 지경이니까요. 왜냐고요? 만약에 내가 아니라면 누가 우리 아버지를 죽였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아니라면 대체 누가 죽였을까요? 대체 누가 죽였겠느냐 말입니다. 여러분, 하고 그는 버럭 고함을 질렀다. 나는 한 가지 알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니, 당신들에게서 설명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대체 어디서 살해되었지요? 어떠한 흉기로 어떻게 살해되었습니까? 그걸 좀 말해 주십시오. 그는 검사와 판사를 번갈아 바라보며 빠른 어조로 물었다. 우리가 갔을 때에는 부친께서는 머리가 깨어진 채 서재의 마루에 쓰러져 계셨습니다. 하고 검사가 대답했다. 아, 무서운 일이다. 미자는 문득 몸을 부르르 떨며 테이블 위에 팔꿈치를 올려놓고 오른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그럼 다시 계속하기로 합시다. 하고 니콜라이 파르페노비치가 끼어들었다. 그렇다면 그때 당신에게 그와 같은 증오심을 불러일으킨 원인은 대체 무엇이었지요? 당신이 질투심 때문이라고 공공연히 떠들고 다닌 건 알고 있습니다만.
그렇지요. 질투 때문이지요. 그러나 결코 질투심뿐만은 아닙니다. 그럼 금전상의 다툼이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금전상의 문제도 있었지요. 그 다툼이란 것은 당신이 상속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한 3,000 루블리에 관한 것이라고 들었는데요. 3,000 루블리 정도가 아닙니다. 훨씬 더 많아요. 하고 미자는 흥분하여 소리쳤다. 6,000 루블리 이상입니다. 혹은 10,000 루블리 넘을런지도 모릅니다. 난 모든 사람들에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외치고 다녔지요. 그렇지만 하는 수 없이 나는 3,000 루블리로 타협할 결심을 했습니다. 3,000 루블리라는 돈이 급하게 필요했기 때문이지요. 그러니만큼 나는 아버지가 그루센카에게 주려고 베개 밑에 준비해 두었던 그 3,000 루블리는 내게서 훔친 돈이나 마찬가지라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그 돈을 거기 둔 걸 나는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난 그 돈을 내 것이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건 사실 내 돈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요. 검사는 의미 있는 눈초리로 예심 판사를 바라보며 슬쩍 눈짓을 해보였다. 그 문제는 다시 나중에 말하기로 하고 판사가 재빨리 말을 받았다. 그럼 우선 당신이 그 봉투에 든 돈을 자기 것이나 다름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있었다는 사실에 동의하신 걸로 기록해 두겠습니다. 어서 그렇게 기록해 두시지요. 여러분, 나도 그것이 내게 불리한 증거가 될 것이라는 것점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난 증거 따윈 두렵지 않습니다. 나는 내 입으로 불리한 증언을 하고 있는 셈입니다. 내 자신의 입으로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나를 실제의 나와는 전혀 다른 인간으로 보고 계신 것 같군요. 그는 갑자기 우울하고도 서글픈 어조로 이렇게 덧붙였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